역대하 27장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 동안 다스리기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요 사독의 딸이더라. 요담이 그의 아버지 우시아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그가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고 또 오벨 성벽을 많이 즉축하고 유다 산 중에 성읍들을 건축하며 숲을 가운데 견고한 진영들과 망대를 건축하고 암몬자손의 왕과 더불어 싸워 그들을 이겼더니 그해 암몬자손이 은백발란트와 밀만고루와 보리만고루를 바쳤고 제2년과 제3년에도 안본자손이 그와 같이 바쳤더라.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 요담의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전쟁과 행위는 이스라엘과 유다 열한기에 기록되니라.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25세요. 예루살렘에서 다스린 지 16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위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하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